오늘은 태국 사람들의 아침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새벽부터 일찍 나왔습니다. 한국이나 태국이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아침 시간에 이렇게 바빠요, 다들. 이것이 태국 직장인들의 아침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아속 사거리. 아침에는 이렇게 지하철에 내려서 랍장 오토바이 기사를 기다리고 있죠. 오늘 저는 시나카린 대학교 쪽으로 대기업이 밀집되어 있는 곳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태국도 한국과 마찬가지로 아침 시간에는 이렇게 교통체증이 심합니다. 뭐 한국이나 태국이나 다 똑같죠. 사는 곳은 다 같은 것 같아요. 또 아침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음식을 파시는 분들이 되게 많죠. 그러니까 태국 사람들도 이렇게 아침에는 무삥, 이렇게 무삥을 간단하게 아침을 먹죠. 이게 태국 사람들의 아침의 모습 같아요. 비록 급여는 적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간단하게 아침을 즐거운 마음으로 즐기는 사람들. 이거
มีอยู่ครับ แต่ต้องรอทำใหม่นะ ได้ อันนั้นหมด
예, 태국 사람들이 꼭 먹는 아침의 커피. 가격은 저렴하지만 스타벅스보다 더 맛있게 먹는 거죠. 30바트 1200원. 이 태국 사람들의 평범한 모습이죠. 요즘은 아침에 나와도 덥지가 않아요. 낮에는 그래도 더운데 아침에는 좀 선선합니다. 오토바이 소리가 <laughs> 너무 시끄러워요.
태국의 모닝 마켓이죠. 예, 정말 아침에는 먹거리가 다양합니다. 또 아침 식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먹거리를 먹기 위해서 줄 서 있죠. 대학생들도 이렇게 서 있고, 정말 아침은 바쁜 것 같아요. 예. 이게 태국 사람들의 아침 모습이죠. 샐러드도 있고, 예, 여기는 시나카린 대학교죠. 인터내셔널 스쿨. 예. 태국의 은행은 초봉이 15,000바트, 60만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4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은행에 취업하면 초봉이 15,000바트. 정말 힘들죠. 60만원으로 방콕에서 산다는 게. 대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기업도 초봉이 보통 15,000바트에서 많이 받으면 2만 바트. 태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적은 급여를 받지만 그래도 열심히들 사는 것 같아요. 뭐 돈은 많이 벌지는 못하지만 또 로컬 음식을 먹으면서 사람들이 살고 있으니까 그것이 뭐 크게 우리와는 틀리죠. 행복도가, 만족감도 틀리고. 우리는 100바트 4,000원을 쓰면은 큰 돈은 아니지만 이분들한테는 100바트 4,000원이 적은 돈이 아니죠. 한 달에 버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큰 금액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4,000원의 행복감을 느낄 수 없을지 모르지만 이 태국 사람들한테는 4,000원이라는 돈이 엄청나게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돈이죠. 그거는 뭐 행복의 차이니까 판단할 기준은 각자 선택이죠.
어떤 사람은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먹어야 되는 반면, 이 태국 분들은 길거리에서 1,000원짜리 커피를 스타벅스 커피보다 더 행복하게 먹는다는 거. 이곳은 시나카린 대학교 맞은편에 있는 먹거리 타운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식 가격은 되게 저렴해요. 여기 보시면 음료수도 49바트, 2,000원 밖에 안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저렴한 음식을 먹어도 어떤 사람은 불만이지만 또 어떤 분들은 행복감을 느끼죠. 저도 이런 저렴한 음식을 먹어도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태국 사람들도 왜 비싼 음식 그걸 왜 안 먹고 싶겠습니까? 다 먹고 싶죠. 다만 자기들이 버는 수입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음식을 먹는 거죠. 이렇게 저렴한 음식도 맛있게 우리가 먹을 수 있고 행복감을 느끼면 되죠. 저는 가끔씩 여기 시장에 오는데 정말 행복합니다. 이 시장이 보면 먹거리도 다양하고, 여러분들 시나카린 대학교 맞은편 여기 먹거리 타운을 꼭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대기업 직장을 다니는 분들이 점심시간에 오는 곳입니다. 서민들도 오지만은 대기업 직장인들이 주로 점심을 먹는 곳이기 때문에 먹거리가 되게 다양합니다. 그리고 음식도 깔끔하고 또 가격도 비싸지 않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꼭 한번 와 보시길 바랍니다. 바나나 구이. 아우, 네.
이렇게 태국 사람들이 사는 모습은 우리가 보면은 어떻게 저렇게 사나 하지만은 돈 있는 분들도 이런 시장에서 식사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 있는데 이런 데서 왜 먹어 하는 <laughs> 사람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런 카우카무도 돈 있는 사람들 다 먹습니다. 왜? 음식 자체가 태국 음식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길거리 음식을 어떻게 먹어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그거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태국 사람들 다 먹습니다. 돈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쏨땀은 우리나라로 따지면 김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데 길거리에서 음식 먹는 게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태국이라는 나라가 더운 나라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식사를 하면 조금 덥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외부에서 식사를 하나 에어컨 있는 데서 식사를 하나 음식은 다 같습니다. 여러분들 세븐일레븐에서 일하면 급여가 12,000바트 합니다. 다만 세액 공제하고 뭐하고 하면은 한 10,000바트 정도 수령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태국의 급여는 10,000바트 40만원에서 보통 20,000바트 80만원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이 22에 있는 마사지 골목입니다. 이곳은 건전한 마사지가 없는 곳이긴 하지만은 가격이 타이 마사지가 200바트, 오일 마사지가 300바트입니다. 뭐 건전하게 원하는 사람은 발 마사지를 받아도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쿰빗에서 여기가 가장 저렴한 마사지 골목입니다. 여기는 소이 카우보이입니다. 소이 카우보이 아침은 먹거리입니다. 먹거리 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laughs> 예, 그래서 여기는 아침에 이렇게 먹거리가 직장인들을 위해서 열려 있습니다. 저는 아메리카노, 한 잔 아속에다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태국 사람들은 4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취업을 해도 실질적으로 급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15,000바트, 60만원, 많은 돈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태국에 돈 있는 사람이 생활하는 방식을 따라갈 수가 없죠. 그런데 많은 태국 사람들은 돈 있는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태국이 지금 경제적으로 되게 힘들어요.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지금 태국의 금융에 문제 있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현재 경매장에 가면 집, 자동차, 오토바이 경매물이 어마어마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태국 사람들은 급여는 적지만은 하고 싶은 욕구가 다른 나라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오토바이도 할부로 100% 다 되고 자동차, 집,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사고 봅니다. 그래서 이 태국이라는 나라가 실질적으로 없는 사람들이 사는 로컬 같은 데는 큰 문제가 없어요. 가격이 비싸지도 않고. 그런데 있는 사람들의 생활을 따라가려고 하면은 이 사람들의 신용 문제, 금융 문제는 파탄이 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 뱁새가 황새 쫓아간다고 하죠. 근데 태국에서는 실질적으로 대부분의 서민들이 그렇게 합니다. 핸드폰도 할부로 사고 모든 걸 다 할부로 구매하기 때문에 파산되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담는 이유도 우리가 봤을 때는 별거 아닌 문제, 돈도 얼마 안 되는 문제지만 이 나라 사람들한테는 정말 100바트 4,000원, 1000바트 4만원이 어마어마하게 큰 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상을 볼 때는 태국 사람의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셔야지, 우리나라 사람들의 기준으로 영상을 보시면은 이해를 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어떨지 모르겠지만 태국 사람들의 실생활, 태국 사람들의 급여 수준, 또 이 태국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문제. 그래서 이 태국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람은 저축을 할 수가 없어요. 방콕에서 대기업을 다닌다고 해도 저축 자체가 안 됩니다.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게 이 사람들의 일하는 방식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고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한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태국 사람들이 뭐 다른 후진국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가 보는 관점에서 보면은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힘든 삶을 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을 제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오늘 터미널 21에서 나의 식사입니다. 터미널 21은 항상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항상 풀입니다. 풀. 터미널 21 여기 식당 푸드점은 진짜 항상 <laughs> 너무 많아 사람들이. 그래도 오늘 제가 점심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터미널 21은 언제나 와도 항상 새로운 것 같아요.